하는데?
잔말 말고 따라와.
어? 아, 진짜.
안경을 한번 벗어보시겠어요? 견적이 좀 나올 것 같은데요.
아주 여신처럼 이뻐지게만 해주세요.
여시.
엄마.
<clears throat> 어, 일단 기본 쌍꺼풀은 돼 있으니까 비절개 눈매 교정술로 더 또렷하게 만드는 걸로 하죠. 어, 앞에 째고 뒤 째고 어, 더 크게 어플 사진처럼 알죠? 어, 그리고 코는 어, 실리콘으로 전체 콧대를 살려주고 코끝은 이 왼쪽 귀를 절개해서 이 연골을 채취한 다음에 오똑하게 만들고,
요 코는 마늘젓 같아서 얼마나 귀여운데 코는 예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의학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절대 <laughs> 예쁜 코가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헤어라인을 째서 안면 거상술로 피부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고정한 다음에 엉덩이 살을 끌어와서 이마, 턱, 그리고 광대 풀 페이스로 지방 이식을 하면 납작한 얼굴에 비로소 입체감이 생기겠죠.
아, 입체감 있어서 뭐.